안녕하세요, 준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Procreate 앱에서 타임랩스 화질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림을 하나 그려볼 건데요. 4K로 그려볼까? 네, 그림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테크니컬 펜으로 해서 뭐 대충 그려볼 거예요. 너무 기대하지 마시길. 자,
이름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림이 안 그려지는 것 같죠? 자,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이 그림 그리는 과정을 여기서 타임랩스 다시 보기를 하면은 그림 그려지는 과정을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이게 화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화질을 한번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참고로 기존에 이미 그린 그림의 화질을 높일 수는 없어요. 새로 그리는 타임랩스부터 화질을 높일 수가 있는데, 여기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은 설정에서 여기 Procreate 설정에 가보시면은 타임랩스 녹화 품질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타임랩스 녹화 품질에서 화질을 일단 최고로 높여보겠습니다. 네, 최고로 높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최고로 높여보겠습니다. 네, 4K 화질이 최고 화질인 것 같습니다. 네, 화질을 이렇게 높여놓고 다시 Procreate를 실행을 해서, 네, 기본 이미지는 이미 베린 이미지고 새로운 이제 캔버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4K 캔버스를 하나 만들어서 아까와 똑같은 그림을, 똑같이는 못 그리겠지만은 똑같은 그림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출발하고 여기 세 개에서 출발하고. 엄마, 이거는?
네, 표정이 좀 바뀌었죠?
아기들도 해. 아니도 해.
네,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다시 타임랩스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면은 네, 아까 전보다는 화질이 좀 좋아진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제가 저번에 그림 그리는 과정을 타임랩스로 찍어가지고 업로드를 했더니 화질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다 찾아보니까는 이렇게 화질 높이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혹시 타임랩스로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고 싶으신 경우에 설정에 가셔서 타임랩스 화질을 미리 높여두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